이십일 번 볼게 얘들아. 상수 k에 대하여 a가 a, b인데 이 a, b가 오직 몇 개?
한 개.
하나가 존재하는데 그 말은 a랑 b랑 오직 하나씩밖에 없다는 거야.
음.
가는 a는 저 위에 점이니까 얘를 여기다 뭐 하자 우리?
대입.
대입하자. 그래서 a, b를 대입하게 되면은 b는 로그 이에 a 플러스 이 플러스 k 이렇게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이 위에 있는 거는 안 썼는데 a를 뭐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이 이 위에 있다고 했거든.
네.
그러면 얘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xy 자리가 뭐야 얘들아?
바뀌어요.
바뀌니까 이 위에 누가 있다는 건데?
B,
b, a가 있기 때문에 대입을 하시면 a는 사의 b 플러스 k 플러스 뭐다?
이.
이다 요렇게.
음.
이게 다야.
음.
근데 a랑 b를 구하라는 게 문제인 거잖아 지금. 문제는 엄청 간단하죠.
네.
음. 그래서 한번 구해볼 건데 어떻게 해줄 거냐면 여기서 a는 꼴로 고쳐서, 왜냐면 b 자리에 이거 넣으려니까 좀 복잡하잖아. 얘를 여기다 대입하려고 하니까.
네.
그래서 여기서 a는 꼴로 고쳐서 둘이가 뭐하다?
같다.
같다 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a는 꼴로 고쳐버리면 로그 이의 a 플러스 이는 얘가 넘어가면 b 마이너스 k죠.
음.
그러면 a 플러스 이가 누구냐면 이의 b 마이너스 k제곱 맞아.
네.
그럼 a는 이의 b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이겠죠.
네.
괜찮나요? 응, 그럼 괜찮아. <laughs> 괜찮? 어, 그래서 얘랑 얘랑 뭐하다 얘들아? 같다 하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됐음.
네. 네.
그러면 지금 여기다 다시 적어볼게. 사의 b 플러스 k 플러스 이 하고요. 이의 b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랑 같은데 지금 k는 문제에서 상수라고 했어요. 어떤 고정된 값이고요.
네.
근데 그 b도 몇 개밖에 없대. b도 하나밖에 없대.
하나. 음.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b가 오직 몇 개여야 돼?
한 개.
하나여야 돼. b가 하나.
음.
근데 난 이거 풀고 싶어. 이의 b제곱을 치환하실 거예요.
음.
어떤 k제곱이, k라는 애는 어떤 값이야. 딱 정해져 있는 상수 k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이의 b제곱을 한번 t로 치환해 보려고 됐음.
네.
근데 이의 거듭제곱이니까 t는 영보다 뭐 해야 되더라?
커야, 네.
커야 되겠다. 그쵸? 그러면 얘부터 보자. 얘는 사의 k제곱의 t제곱인 거 알겠나?
네.
응. 왜냐면 이거 자체가 사의 b제곱 곱하기 사의 k제곱인데 이의 b제곱이 t니까 t제곱 곱하기 사의 k제곱이겠죠?
네.
그 다음에 얘가, 얘는, 얘부터 좀 쓸게. 얘는 어떻게 되지 얘들아? 이의 마이너스 k제곱 곱하기 t 맞나요?
네.
이의 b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t제곱이니까 좌변으로 이항을 하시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k제곱에 t.
음.
이거 넘으면 플러스 얼마?
사요.
사는 영이라서 얘가 t에 대한 몇 차 방정식이야?
이 차.
이 차 방정식이야.
음.
근데 b가 몇 개야?
한 개.
하나면 t도 하나니까 이 t가 하나면 무슨 근을 갖는다?
한 개. 중근.
중근을 갖는다 하시면 틀려요.
음.
이유는 뭐야 얘들아? 일단 최종적으로는 중근을 가지긴 할 거야. 근데 이걸 보는 순간 바로 중근이다 하면 틀리는 이유는?
이렇게 되면 어떡할 거야? t값을 너희가 구했어. 이 차 방정식인데 t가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 하나는 뭐 사가 나왔어.
음.
근데 t는 뭐야? 양수야. 그럼 얘는 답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되니까 t값 몇 개인 건데? 하나.
한 개.
t가 하나니까 b도 몇 개인 건데? 하나.
아,
이래도 되는 거잖아.
어,
그러면 중근이라고 말하면 돼, 안 돼?
음, 안
안 돼.
안 돼.
되는구나.
그냥 양수가 몇 개다? 양수가 하나가 돼야 되는 거잖아.
하나,
어,
여기까지 안 가는 부분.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할 거야?
없어요.
근데 너희가 그럼 내가 알아야 될 게 뭐야? 얘가 근을 가지는데 근의 부호만 조금 찾아주시면 돼요.
아,
근의 부호를 찾는 방법은 곱을 보시면 되겠죠.
아,
만약에 두 근의 곱이 영보다 작다면 근의 부호가 뭔 거고, 두 근의 곱이 영보다 작으면
아, 아,
다르면은,
근의 부호가 반대니까 이런 케이스인 거고,
반대구나.
음,
아,
두 근의 부호가 뭐하다면 같다면 양양일 수도 있고 뭐일 수도 있어.
같으면,
음음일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합까지 보시면 되겠죠.
음, 음, 아,
합이 양이고 곱이 양이면 두 수는 뭔데?
아,
둘 다 양수인 거잖아.
양,
지금
아,
네,
이해 안 가는 부분. 그래서 이 근의 형태를 알고 싶어.
없어요. 음,
부호가 반대인지 아니면 부호가 같은지.
음,
부호가 같다면 둘 다 양수인지 둘 다 음수인지. 그걸 따질 수 있는 게 뭐다? 합과 곱의 부호라고요.
음,
그래서 나, 나는 여기서 합과 곱을 구해보실 거예요.
음,
그래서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되냐면은 마이너스 a분의 b 맞나요?
네,
네,
그러면 사의 케이제곱분의 이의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 뭔데? 둘 다 양수 거듭제곱이니까 영보다 뭐 할 거야? 클 거야.
커요.
음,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돼? a분의 c니까 얘분의 얘니까 사의 케이제곱분에서 이것도 영보다 뭐해?
커요.
크잖아. 양수의 거듭제곱이니까.
어,
그러면 곱이 영보다 커.
음,
근데 합도 영보다 커. 그럼 두 근은 뭐다?
양,
양, 아,
두 근은 양수인데 그러면 두 근이 막 다른 양수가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안 돼. t가 다른 양수가 나와버리면 b가 몇 개니까? 두 개니까.
두 개,
되니까,
그러면 양수인 그 두 근이 뭐 해야 된다?
음,
이렇게 같아야 된다는 거겠죠.
두,
고로 중근을 가져야 된다는 거야. 이해 안 가는 부분.
아,
어, 무슨
없어요.
없어요.
말인지 가나요?
네,
그러므로 이 두 근이 양수니까 두 양근이 뭐 해야 된다? 일치해야 되겠죠.
네,
네,
그래야지 이 값이 하나가 돼서 B 값은 하나가 나올 거잖아. 이해 안 가는 부분. 그 말의 의미는 무슨 근을 가져야 된다?
없어요. 중근,
중근을 가지니까 판별식은 영이다로 가실 거예요. 지금 이해 안 가는 거.
음, 없어요.
판별식 b제곱, b-제곱 할까? b- 하면 얘를 이로 나눈 거니까 이의 마이너스 k 빼기 일이죠.
일,
b-제곱 빼기 a는 이것이네 이거죠. 지금 이해 안 가는 거.
네, 없어요.
없어요.
그게 뭐다?
영,
영이다. 판별식 쓴 거죠. 이거 사분의 d 쓴 겁니다. 안 되는 거 있나요 지금?
없어요.
없죠.
없어요.
풉시다. 그럼 둘이 곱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럼 이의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거는 이의
이, 이 케이.
이 케이 이.
이 케이 플러스 이는 영이고 이 우변 넘기자 그냥. 넘기면 이거 맞나요?
네.
네.
그럼 지수끼리 비교하시면 되겠죠.
어,
그래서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이가 이 케이 플러스 이랑 뭐하다?
같다.
같다. 그러면 사 케이가 마이너스 사라서 케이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마이너스 없어요.
이해 안 가는 부분? 아, 여기까지 괜찮아.
네.
그러면 케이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슝 넣어주시면 t 나오겠네요.
네.
아,
t가 나오면 b가 나오겠네요.
네.
b가 나오면 a가 나오겠네요. k 구했기 때문에.
음.
음,
괜찮네.
네.
그래서 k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갖다가 여기다가 넣어주자는 거겠죠.
네.
네.
그럼 넣게 되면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얼마지 얘들아?
사분의 T
사분의 일 t제곱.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사는
이,
영.
영이죠. 다 사 곱하자. 사 곱하면 t제곱 마이너스 팔 티 플러스 십육은 영이니까 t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영이라서 t는 얼마다?
사다.
사인데 t가 누구였냐면 이의 b제곱.
음.
이의 b제곱이니까 따라서 b는 얼마고?
이요.
이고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넣으면 되겠네.
네.
그러면 a는 사의 b가 이고 k가 마이너스 일이고 플러스 이니까 a 나오겠죠? 그럼 a, b, k 다 나왔네요.
네.
아,
음.
여기까지 안 가는 부분. 어, 괜찮나요?
없어요.
어, 요렇게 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필요하면 찍으시고 바로 이십이 번 할게요. 바로 이십이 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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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지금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고 에프엑스는 연속이야. 그 다음 지엑스라는 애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상수항이 영이래. 그러면 상수항이 없다는 거는 일 차항까지는 있을 거라는 거잖아. 그러면 지엑스 자체가 누구를 인수로?
X.
x를 인수로 가진다는 거겠죠.
네.
상수항이 없으니까. 그리고 뭐 x제곱 이렇게 시작하겠다, 그치?
네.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일인 삼 차라고 했기 때문에. 그 다음 a는 양수예요. 그때 지엑스랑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이까지 오케이?
네.
그래서 가 봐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gx 얘는 integral 이에이에서 x까지 a 마이너스 t의 에프티고요. 그 다음 나를 보시면 g의 에프엑스는 영. 얘 근이 몇 개냐면 네 개래.
음.
그때 뭐를 구하라고 했냐면 integral 마이너스 이에이에서 이에이까지 에프엑스를 정적분한 값을 구해달라는 게 문제거든. 그러면 딱 봐도 에프엑스 구해야 되겠고 a 구해야 되겠지. 그럼 한번 해보자 얘들아.
네.
어떻게 하지?
일단 너 이거 보는 순간 하고 싶은 거 있지 않아?
네.
너희 하나는 할 수 있잖아. x 뭐 넣고 싶어?
이에이.
이에이.
음.
왜 아래 끝과 위 끝이 같으면 얼마니까?
영.
영이니까.
음.
그리고 또 하고 싶은 게 있어야지. 왜냐면 t잖아. t에 대한 적분이야. 근데 t를 적분해서 x 넣고 이에이 넣을 거기 때문에 우변은 뭐에 관한 식이야?
T, 아, X, X.
x에 관한 식이죠.
<laughs> 네.
T에다가 x 넣고 이에이 넣어서 뺄 거니까.
아, 네.
그래서 양변을 뭐 하자?
미분?
x에 대해서 미분했죠.
아, 네.
기억나나요? 우리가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에서 x까지 에프티, 디티 이런 애들이 있었어.
음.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됐는데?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됐잖아. t자리 x 들어갔잖아. 그치?
네.
에프엑스가 되는 거겠죠. 그것처럼 뭔가 양변 한번 미분을 해볼 거예요. x에 대해서.
음.
그런 것들을 한번 이용을 해보려고.
음.
그래서 일단은 먼저 뭐부터 넣자? x에다가 이에이를 넣으실 거예요.
이에이.
그래서 이에이를 넣어볼게. x에다가 이에이를 대입을 하면 이에이의 절대값 g 이에이. 이에이 넣으면 아래끝 위끝 같으니까 영이죠.
네.
근데 a가 양수라고 했어.
음.
그럼 얘가 영이 될 수 있어 없어 얘들아?
없어요.
없어요. 그럼 고로 얘가 영이니까 지엑스 인수 하나 찾았네.
영.
즉 지이에이가 영이니까 얘는 x 빼기 이에이를 인수로 가져야 되겠죠.
음. 네.
그러면 즉 지엑스란 애는 아까 인수 x 하나 가졌고 그 다음 또 누구를 가져야 돼?
음.
x 마이너스 이에이 하나 가지고 하나는 모른단 말이야.
이, 이,
이렇게.
네.
괜찮아?
네.
음, 요렇게 될 거야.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보면 얘가 지금 적분을 한 거잖아.
네.
적분을 했다는 거는 이거 자체가 뭐다? 어떤 연속인 함수면서 이게 뭐에 관한 식이 나올 거야 얘들아? x에 관한 식이 나올 거니까 x에 관한 함수가 나오는 거지.
네.
그러니까 x에 관한 함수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연속이고 뭐 가능하겠네 얘들아?
미분.
미분 가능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 어떤 식이 나올 거니까.
아, 없어요.
여기까지 안 가는 부분. 어, 지금 무슨 말인지 가나요?
네.
그럼 얘가 미분이 가능할 거야. 여기까지 됐어?
네.
근데 우리가 어, 잘 이 내용을 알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했어. 뭐를 했냐면 절대값이지. 아무튼 좌변이 절대값이야.
네.
어떤 절대값 그래프가 뭐 하고 싶으면 미분 가능하고 싶으면 이 안에 인수를 적어도 몇 개?
미분 아, 두 개.
두 개 이상, 두 개 이상.
아,
그러니까 중근 이상을 가져줘야 돼. 예를 들면 이렇게 하나씩을 가져버리면 x 하나, x 빼기 이 하나를 가져버리면 얘는 미분 가능해 안 가능해?
아, 안 가능.
안 가능해. 왜? 이 그래프를 그리면 x축과의 교점 영하고 누구야 얘들아?
이요.
이면서 압을 이렇게 그려질 건데 걔를 접어 올릴 거기 때문에 뾰족점이 생겨서 미분 가능하지 않거든요.
음, 맞네.
그러므로 무조건 중근 이상을 가져줘야 되겠죠.
네.
이렇게 돼줘야지. 얘는 근이 영하고 누구야? 영하고 이인데 이가 중근이니까 접하니까 내려오다가 접해서 올라갈 거고 또 영이 중근이니까 접하다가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접어 올리더라도 이런 애들이 기울기가 뭐기 때문에 영이기 때문에
이요. 음, 영.
미분이 가능할 수밖에 없다고요.
음.
그러니까 두 개뿐만 아니라 몇 개를 가져도 돼?
네 개?
세 개.
아, 세 개?
응, 세 개.
아, 오.
무조건 두 개 이상이면 접해. 접하는데 만약에 x 빼기 이 세제곱이잖아.
네.
그러면 이에서 접하는데 홀수 제곱이면 접하면서 통과해요. 이렇게.
아.
왜냐면 이를 기준으로 좌, 왼쪽, 오른쪽 부호가 뭐 할 건데? 반대.
반대?
왜냐면 이보다 크면 양이고 이보다 작은 값이 들어가면 음이 될 거거든.
음.
괜찮나요? 근데 얘를 접어 올려봐.
네.
접어 올려도 기울기가 얼마니까 여기가? 영이니까 뾰족점이 안 된다고요.
영. 아하.
그러니까 무조건 몇 개 이상을 가지고 있어야 돼. 두 개 이상을 가지고 있어야 돼. 혼자 이렇게 있으면 돼, 안 돼? 혼자 이렇게 있으면 안 된다고요.
안 돼.
걔는 그냥 통과해버리기 때문에 뾰족점이 될 수밖에 없다고 접어 올리게 되면.
아. 음.
여기까지 이해 가나요? 왜냐면 여기 지금 절대값이 보이기 때문에.
네. 음.
그러면 한번 지금 생각을 해보자. 내가 지엑스 자리에 얘를 좀 넣어볼게요. 그러면 좌변이 어떻게 되냐면 x의 gx 자리 이거 지금 집어넣었단 말이에요.
네.
이렇게 이렇게.
음.
그게 뭐가 가능할 거라고? 어떤 미분 가능한 어떤 함수식이 나올 거라고요.
비. 네.
여기까지 안 가는 부분.
없어요.
근데 봐봐, x 몇 개야?
두 개.
두 개. 근데 얘는 몇 개야? 하나.
한 개.
그러면 돼, 안 돼? 안 돼. 그럼 얘가 누가 돼야 돼?
안 돼. 아.
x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셔야 되겠죠.
음. 음.
그래야지 x 마이너스 이에이도 두 개, x도 두 개.
음.
그렇게 돼버리면 무조건 중근 이상을 가지기 때문에 접어 올리더라도 미분 가능하겠죠.
음.
고로 얘가 x 마이너스 뭐다? 이에이라는 사실. 이 사실을 그래서 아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gx 완성.
아.
뭐 a는 모르겠지만.
음.
이해 안 가는 부분? 어, 괜찮아요.
없어요. 네.
그러면은 그리고 아까 우리 이거 뭐 해보고 싶었지?
미분?
미분해보고 싶었잖아.
네.
x에 대해서 미분하게 되면 우리 t 자리에 누가 들어갈 거니까? x가 들어갈 거니까.
음.
그래서 이거 미분은 어렵지 않은데 얘가 문제죠.
네.
절대값 때문에.
네.
그래서 이게 너무 싫어. 그래서 잠시 치환할게요. 치환.
음.
지금 f 있고 g 있으니까 이만큼을 뭐라고 둬보자 얘들아?
A.
뭐 에이치엑스 이런 식으로 둬보자. 그러니까 얘를 뭐라고 두자?
H.
에이치엑스라고 잠시 둘게요.
네.
이해 안 가는 거.
없어요.
그래서 식을 다시 써보면 에이치엑스는 integral 이에이에서 x까지 a 마이너스 t의 에프티 디티죠.
음.
나는 양변을 뭐 하고 싶다고? x에 대해서 미분하고 싶다고.
미분. 네.
그러면 좌변은 어떻게 돼? h prime x고 우변은 t 자리에 누가 들어가면 돼?
X.
x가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네.
지금 이해 안 가는 부분?
없어요.
괜찮아, 여기까지?
네.
근데 나 누구 구해야 돼 지금? 최종적으로 누구? 에프엑스, 에프엑스 어디 있어? 여기 있네.
네.
그럼 누구만 구하면 돼? h prime x만 구하면 되겠네.
어.
h prime x를 구해서 a 마이너스 x만 나눠주면 에프엑스 나오는, 나오는 거 아닌가?
네.
그래서 h prime x 구할 거예요.
음.
h prime x 구하려면 누구부터 구해야 돼?
H.
에이치엑스가 누군데? x 절대값 지엑스네? 구할 수 있잖아.
아.
그래서 에이치엑스 먼저 구하고 그거를 미분한 h prime x를 구하고 그걸 가지고 에프엑스 구하실 거라고요.
아.
이해 안 가는 부분 해볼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에이치엑스 구하자. 에이치엑스. 에이치엑스가 누구야? x 절대값 지엑스야.
근데 지엑스가 누군데? 얘라고요. x에 x 마이너스 이에이의 뭐다? 제곱이라고요.
음.
그러면 이 절대값 안의 그래프를 잠시 보시면 지금 x축과의 교점이 누구랑 누구야?
영.
영이랑 이에이인데 이에이는 중근이죠.
이. 네.
영은 통과하죠. 물론 얘랑 만나서 이게 올라갈 거긴 하지만 지금 이해 안 가는 부분.
네. 없어요.
이 안의 부호를 봐야 되잖아. 이 안이 음이면 부호 반대로 나올 거고 이 안이 양이면 그대로 나오는 거 아닌가요?
음. 네.
근데 이 그래프가 이거야. 그랬더니 영보다 작을 때만 뭐야? 음이고 영보다 큰 쪽에서는 다 뭔데? y 값이 다 양수죠.
아, 네.
그러면 얘는 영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돼? 부호 어떻게 나오고? 반대로 나오고 영보다 클 때는 부호가 다 양수니까 어떻게?
음. 그대로, 음.
그대로 나오겠죠. 이해 안 가는 부분?
없어요.
괜찮아요. 그러면은 아, 에이치엑스 그래프는 x가 영보다 작으면 이게 음, 이 안이 음이니까 부호 반대로 마이너스 달고 나올 거야. 마이너스 달고 얘가 나와서 얘랑 만나서 x제곱에 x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이렇게 됐을 거고요.
네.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뭐하다면?
크거나
크거나 같다면 얘가 그대로 양이니까 그대로 나올 거지.
네.
그대로 나와서 얘랑 만나니까 x제곱에 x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이렇게 되겠죠.
음.
이게 에이치엑스라고요 지금.
음.
근데 걔를 뭐 할 거라고 우리? 미분할 거라고. 이해 안 가는 부분?
없어요.
그럼 미분하자. 이거 미분하게 되면 x가 영보다 작을 때 곱미분해야 되겠네 얘들아.
음.
곱미분해봐. 앞에 거 미분 누구죠? 마이너스 이엑스. 뒤에 거 그대로. 그 다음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겉미분.
음.
이 내려오고 x 마이너스 이에이의 일 제곱 되고 속미분하면 어차피 얼마죠?
일이요.
일이죠.
음.
뭘로 묶을 수 있어 얘들아? 마이너스 이엑스에 x 마이너스 이에이.
아.
됐어?
네.
그럼 여기 x 마이너스 이 하나 남죠?
네.
여기는 마이너스 이엑스, x 마이너스 이에이 쓰면 누구 남죠?
네.
x 남죠?
네.
그럼 얘가 누구야? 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니까 이 묶을 수 있나요?
네.
이 묶어내면 얼마죠 여기가? 마이너스 사의 x에 x 마이너스 이에이에다가 이 묶어냈으니까 x 마이너스 a가 되겠죠?
네.
지금 이해 안 가는 거?
없어요.
어, 이렇게 미분을 하시는 거죠.
음.
그 다음 밑에 것도 미분해줘야 되겠네. 안 되는 부분?
없어요.
어, 그래서 밑에 거 미분을 하게 되면은 사엑스에 그냥 x 마이너스 이에이, x 마이너스 a예요. 정리하게 되면.
음.
근데 h prime x가 곧 누구라고요? 얘라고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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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어.
됐나요?
네.
그러면 에프엑스 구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따라서 에프엑스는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아무튼 h prime x가 누구랑 같다고 한 건데 지금 a 마이너스 x 에프엑스랑 같다는 거잖아. 맞아?
네.
a 마이너스 x 아닌가? 이거 부호 반대니까.
네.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까지가 얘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럼 남은 게 에프엑스겠네.
아.
그래서 누구다? 사엑스에 x 마이너스 이에이가 될 거라고요.
음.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 h prime x가 a 마이너스 x 에프엑스인 거잖아. 맞아?
네.
네.
a 마이너스 x, a 마이너스 x, a 마이너스 x 부호 이렇게 돼주셔야 되겠죠.
네.
네.
그러면 에프엑스는 누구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엑스에 x 마이너스 이에이다. 이해 안 가는 부분?
없어요.
어, 무슨 말인지 가나요 이거?
네.
진짜 괜찮아?
네.
그럼 이제 가 끝! 이제 나와보시는 거예요.
아.
나가 뭐라고 했어요, 얘들아? G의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근이 몇 개다?
네 네.
네 개. G가 누군데? 얘잖아. G가 최종적으로 G가 영이 돼야 될 거잖아.
네.
G가 영 되는 건 누군데? 영하고 누구?
이.
이에이죠. 괜찮아?
네.
그러면 얘가 누가 돼야 돼?
영.
영이 되거나 또는 이에이가 돼야 지영은 영, 지이에이는 영 이렇게 되잖아.
이. 네.
그러면은 에프엑스가 영이 되던지 또는 에프엑스가 이에이가 되던지 그 근이 몇 개가 돼야 돼?
네
네 개. 다시 말하면 에프엑스가 영이 되던지 또는 에프엑스가 누가 되던지 이에이가 되던지 이 근이 네 개가 되셔야 돼요. 됐죠? 그러려면 에프엑스 그래프 그려야 되겠네.
음.
그리고 걔랑 y는 영이랑 만나는 애 구하고 걔랑 y는 이에이랑 a는 양수니까 y는 이에이랑 만나는 애를 구해서 그 교점이 총 네 개가 돼야 된다는 거야. 맞아?
네.
에프엑스 그려보자. 여기 있네요.
음.
에프엑스 그리면 a 양수입니다.
네.
얘를 그리게 되면 x축과의 교점이 누구랑 누구죠?
영.
영하고 이에이죠. 그럼 여기 영하고 이에이에서 어디로 볼록이야?
아래.
아래로 볼록인데 어디서만 그리래? 영보다 뭐 한쪽? 작은 쪽, 요쪽만 그리래요.
음.
됐나요?
네.
이거는 교점 영하고 이에이죠.
네.
근데 위로 볼록이지. 근데 어디서 그리래? 영보다 큰 쪽 요쪽만.
음.
그래서 둘이를 합쳐준 게 에프엑스 그래프인 거잖아. 맞아?
네.
그래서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영이 있고 이에이가 있으면 영보다 작은 쪽에서는 요만큼 이렇게 딱 그릴 거고 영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는 요렇게 이렇게 그려줘야 되겠네.
음.
이해 안 가는 거?
없어요.
이게 에프엑스입니다. 지금 됐나요?
네.
그럼 에프엑스가 누구랑 만나는 거? 영이랑 만나는 거는 몇 개야?
두
두 개네. 그럼 이게 두 개면 얘가 몇 개가 돼야 돼? 얘가 두 개니까.
두 개.
어, 두 개가 될 건데 A 양수입니다. 양수 어디가 돼야 돼?
아, 저.
느낌 오죠?
네.
접해야 되겠죠?
네.
여기. 여기가 y는 누구다? 이에이. 그래야 몇 개니까?
두 개.
두 개니까 총 몇 개가 돼서? 네 개가 돼서 이 조건을 만족하겠죠.
음.
근데 얘가 몇 차였는데?
이
위볼 이 차. 그럼 여기가 누군데?
최대값.
어, A죠. 대칭이니까.
아, 네.
대칭축. 이해 안 가는 부분?
없어요.
그러면 에프엑스가 A, 뭐를 지난다? 이에이를 지난다.
어.
됐나요?
네.
그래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다? 에프에이가 누구다?
이.
이에이다.
음.
근데 에프에이가 양수니까 A는 양수니까 여기다 넣어야 되겠네.
음.
여기다 넣게 되면 마이너스 사 에이에 A 빼기 이에이는 마이너스 A죠.
네.
그게 이에이랑 뭐하다?
같다.
같다. 그러면 사 에이 제곱은 이에이죠.
네.
근데 A 양수니까 A 하나 없어지 버리고 이 나누면 이에이가 얼마니까?
음.
일.
일이니까 따라서 A는 얼마다? 이분의 일이다.
음.
그러면 A 이분의 일이면 얘들아 에프엑스 다 완성되지?
네.
A 이분의 일이면 끝났죠?
아.
이분의 일을 넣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이제?
integral 이분의 일 넣으면 어디에서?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에프엑스인데 에프엑스가 어디에서 끊어져 있기 때문에 영에서 끊어져 있으니까 마일에서 영까지는 얘 가지고 영에서 일까지는 얘 가지고 정적분 하시면 답이에요.
영. 음. 음.
지금 이해 안 가는 부분 괜찮아?
없어요. 네.
꺼주세요. 진짜 괜찮아.